분들은 차량의 관리에 자신 없는 분들이에요. 그게 무슨 뜻이냐? 어, 나는 똥손이야. 세차를 해도. 세차를 할 때마다 기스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객님들께서 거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시다 보니까 내가 어떻게 타든지 간에 일 년에 한 번씩 저희 샵에 그냥 차 집어넣으면 광택 유리막 코팅을 그냥 무료로 해주니까, 그러니까 기스 나면 광택으로 기스 다 없애드려, 그리고 유막 다 없애드려, 철분 있으면 철분 다 없애드려. 안녕하세요, Dongdaegu 쓰리엠 선생입니다. 어, 보통 고객님들께서 오해하시는 게 저희가 무료 에이에스 되는 유리막 코팅은 비싼 차, 고급차에만 시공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근데 어, 저희 샵의 블로그나 일일이 다 포스팅을 하진 않지만 저희 샵 블로그나 이런 곳에 보시면 아반떼, 소나타, 뭐 싼타페 이런 차종에도 고급 유리막 코팅, 무료 에이에스 되는 고급 유리막 코팅이 많이 시공되고 있습니다. 보통 유리막 코팅, 저희 샵에서 유리막 코팅을 하시는 분들은 차량의 관리에 자신 없는 분들이에요. 그게 무슨 뜻이냐? 어, 나는 똥손이야. 세차를 해도. 세차를 할 때마다 기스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객님들께서 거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시다 보니까 내가 어떻게 타든지 간에 일 년에 한 번씩 저희 샵에 그냥 차 집어넣으면 광택 유리막 코팅을 그냥 무료로 해주니까, 그러니까 기스 나면 광택으로 기스 다 없애드려, 그리고 유막 다 없애드려, 철분 있으면 철분 다 없애드려. 그리고 또 흰색 차 같은 경우는 철분도 그렇지만은 타르 뭐 이런 게 온갖 이물질이 차에 붙으면 손님들이 잘못 알고 계신 게 있어요. 세차하면 그게 다 떨어지는 줄 알아. 다 없어지는 줄 알아. 절대로 아니에요. 타르, 철분은 그냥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샵에 고급 유리막 코팅 하시면 그냥 일 년에 한 번씩 들어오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아. 철분 제거, 타르 제거, 유막 제거, 광택으로 기스 없애드려. 그리고 다시 유리막 코팅, 유리 발수 코팅, 실내 세차, 가죽 시트 코팅까지 해서 깨끗하게 새 차처럼 만들어 드리는 저희가 서비스가 있으니까 그냥 타시고 그냥 차만 집어넣으시면 돼요. 근데 저는 보통 업체들 보면 그러잖아요. 그 유리막 뭐 에이에스나 관리해준다 그러는 업체들 가면은 세차하고 발수 코팅만 해주는데 십오만 원, 이십만 원씩 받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그렇게 그런 걸 정말 싫어해요. 처음에는 그냥 유리막 관리해줄게요 그렇게 얘기를 해놓고 또 발수 코팅 얼마, 유리 발수 코팅 얼마, 어 이거 광택 내야 됩니다. 광택비 얼마, 뭐, 뭐 얼마, 가죽 시트 코팅제 얼마, 뭐 계속 이렇게 해서 손님들한테 다시 영업을 해서 돈을 받아내는 그런 양아치 같은 그런 저는 영업을 안 합니다. 옛날부터도 그렇지만 저는 그렇게 얄팍하게 장사를 하지 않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손님들께서 차를 어떻게 해오든지 간에 정말로 화가 나지만 제가 오만 원만 받고 세차비 오만 원만 받고 카니발도 오만 원입니다. 뭐 아반떼도 오만 원 그냥 받는 거예요. 이거 돈의 의미는 없어요. 왜냐 그러면 제가 유리막 에이에스 할 때마다 정말로 한 십만 원, 십오만 원씩 손해를 봅니다. 유리막 코팅제, 가죽 시트 코팅제, 유리 발수 코팅제, 그리고 유막 제거제, 광택제, 광택 패드, 그리고 카바링. 카바링도 다 돈이에요. 이렇게 테이핑하는 거. 그게 다 돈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그러면 이 약품값하고 이것만 얼마예요? 자재값만. 근데 제가 다섯 시간 동안 그냥 유리막 에이에스를 하기 위해서 제가 수익을 내는 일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여기에만 제가 또 다섯 시간 동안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유리막 코팅 에이에스를 할 때 고객님들께서 그래요. 사장님 도대체 이렇게 해서 남는 게 뭐냐 그러는데 제가 항상 이렇게 얘기해요. 손님이 남잖아요. 고객님이 남잖아요. 또 나중에 이런 분들이 차 바꾸시면 계속 와요. 차 바꾸면 또 오고 집에 차, 와이프 차 가지고 오시고, 그래서 썬팅도 하러 오시고. 그래서 저는 이 유리막 에이에스가 돈을 벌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고객님을, 제 고객님을 계속 같이 저하고 같이 가게끔 제가 하는 영업의 수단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좋게 봐주시고요. 항상 힘들어요. 고객님들 그냥 막 타고 오시는 분들 힘들지만 기분 좋게 제가 이렇게 유리막 에이에스를 해드렸습니다. 이 차는 티볼리 차량이고요. 뭐 여성분이 타던 차에서 정말로 뭐 세차나 이런 관리가 완전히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깨끗하게 만들어 드렸으니까 한번 깨끗하게 만들어 드리는 영상 한번 보시고요. 차의 관리가 자신이 없고 내가 똥손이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저희 샵에서 고급 유리막코팅 에이에스 되는 제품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뭐 항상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